김수현에 대한 보이콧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2024년 인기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김수현과 함께 주연을 맡았던 배우 김지원이 갑자기 김새론에게 상처를 입혔다는 비난을 받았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1시간 30분 이상 진행된 라이브 방송 이후 지난 1년간 김수현을 둘러싼 루머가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이 됐다. 데이트 소문뿐만 아니라 배우의 경력과 관련된 충격적인 주장도 있었습니다. 특히 김지원과 관련된 정보는 특별한 관심을 받았다. 김수현과 함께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호흡을 맞춘 김지원이 1년간 열애설에 휩싸였던 가운데 김새론에게 상처를 주고 김수현과의 관계를 깨게 만든 주범으로 지목됐다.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인 분노가 터져나오자 김지원의 소속사에서는 상황이 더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재빨리 입장을 밝혀야 했습니다. 방송 중 진행자는 갑자기 김수현이 여배우 3인방인 김지원, 김새론, 프리스틴 전 멤버 임나영과의 열애설을 언급했다. 하지만 김수현이 각각의 소문에 대한 태도는 전혀 다르다. 그는 김새론, 임나영과의 열애설에 대해서는 즉각 부인했지만 김지원과의 열애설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켰다. 이는 김수현이 김지원과의 열애설로 자신의 평판이 좋아진 만큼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여론을 조성해 자신의 이미지를 강화하려 했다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생방송 중 김새론의 고모로 추정되는 인물이 김수현을 언급하고 싶지 않았는데 너무 지나쳤어요. 눈물의 여왕이 유명해지면서 김수현과 김지원의 열애설이 여기저기 퍼졌어요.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았지만 결국 새론이가 큰 상처를 받았고 우리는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라고 말했다. 이 사실이 공개되자마자 네티즌들은 분노가 폭발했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김지원마저도 거센 비난의 표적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많은 사람들이 김새론의 가족이 왜 김지원을 언급했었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심지어 김새론이 정말 깊은 상처를 받았는지 의심하기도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의 열애설이 김새론의 죽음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드라마 눈물의 여왕이 방영될 당시 김새론은 연예계를 떠난 지 약 3년이 지난 상태였다. 하지만 이 드라마가 아시아 전역에 인기를 끌던 한 해 동안 김수현과 김지원의 열애설은 꾸준히 퍼졌지만 두 사람 모두 이를 부인하거나 확인하지 않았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이러한 루머는 계속 이어졌고 김지원의 이름이 갑자기 다시 언급되자 네티즌들의 분노는 더욱 폭발했다. 현재 여론은 김수현이 김새론과 김지원 두 사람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요구하고 있다.
김수현과 김새론의 스캔들에 김지원이 개입했다는 소식이 퍼지자 김지원의 소속사 측은 즉각 입장을 밝혔다. 김지원은 이 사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아티스트의 명예와 품위를 훼손하는 인물에 대해 강력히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김지원의 팬들은 소속사의 빠른 대응에 안도감을 느꼈지만 김수현의 소속사의 느린 대응에 대해 많은 이들이 비판했다. 한편 김수현은 미성년 시절 김새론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의혹과 부당한 대우로 아시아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3월 12일 오전 김수현 소속사 측이 돌연 김새론 가족의 근거 없는 주장을 부인하는 입장을 고수한다. 동시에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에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경한 입장을 밝히면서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다. 하지만 3월 11일 저녁 기자들이 김수현과 김새론의 일련의 친밀한 사진과 김새론 가족이 공개한 증거에 대한 답변을 요구했을 때 김수현의 회사는 더욱 조심스러웠다. 가로세로 연구소 방송 내용을 검토하고 어떻게 처리할지 논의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정보를 수집한 후 공식 답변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런 모호한 대응은 대중의 의심을 더욱 부추겼다. 만약 이러한 주장이 거짓이라면 왜 회사는 예전처럼 강력하게 부인하지 않았나요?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디스패치는 조만간 김수현을 옹호하는 문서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가운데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 측도 앞으로도 추가 증거를 공개하겠다고 밝혀 여론은 더욱 긴장 상태에 빠졌다. 지난 24시간 동안 아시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스캔들에 대해 끊임없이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배우 원빈이 김새론이 사망하기 전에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에 갚지 못했던 70억 원 약 1,300억 동의 빚을 대신 갚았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이제 김수현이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는다면 그의 10년간의 연기 인생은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다. 한편 김수현의 팬 커뮤니티인 유카리스는 공식 성명을 발표해 배우에 대한 혐의를 부인하고 소셜 미디어에서의 괴롭힘을 종식시킬 것을 요구했습니다.